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조선시대 옛 관아인 제주목 관아에서 사진을 찍는 사람들, 바로 중국인 관광객입니다. 인생샷을 남길 수 있다는 입소문에 중국인들에게 핫플로 통하고 있다고 하네요.
一二三。
小红书还有微博上面获取那个济州岛的相关的信息，然后也会在 Instagram 上搜索我们济州岛的呃那个风景，还有那个各种店铺什么的。
제주에 관광객이 늘어나는 건 분명 반가운 일이지만 그 이면엔 고충도 존재합니다. 일부 중국인들을 중심으로 한 외국인 관광객들의 비상식적인 행동 때문에 제주가 점점 난장판이 돼가고 있다는 건데요. 지난 이월엔 중국인이 사찰 납골당에서 유골함을 훔쳐 돈을 요구하는 사건도 벌어졌죠.
텔레그램으로 이제 그 대화를 주고받고 하다가 유골함을 다 이제 돌려받고 싶으면 이백만 달러를 자기네들한테 이제 송금을 해라.
범죄 행위뿐 아니라 기초 질서를 무시하는 행위도 끊이질 않습니다. 올해 오월까지 제주경찰청이 무질서 행위를 적발한 건수는 사천여 건, 이 중 외국인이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교통질서 위반도 심각합니다. 무단횡단만 이천사백여 건으로 하루 평균 오십 건 이상 적발됐습니다. 이렇게 경찰이 눈앞에 있어도 신호를 무시하고 길을 건너는 모습 낯설지 않은데요. 범칙금을 부과하자 되레 항의하기도 합니다.
Notice that there is a police standing here, but he didn't say we couldn't pass in.
제주를 찾은 중국인 관광객의 민폐 행위는 매년 반복돼 논란이 됐죠. 지난해엔 중국인 관광객이 대로변에서 용변을 보는가 하면 편의점에서 쓰레기를 치우지 않고 무차별하게 투기한 행위가 온라인에 퍼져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올해 사월엔 중국인 관광객으로 추정되는 승객이 버스 안에서 흡연하는 모습이 촬영되기도 했죠. 한국을 찾는 전체 외국인 관광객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며 단연 일 위인 중국인 관광객. 이들의 성숙한 태도와 함께 우리의 섬세한 관리와 단호한 대응도 필요하다는 지적인데요.
관광객은 거의 뭐, 저, 저, 한, 한 칠십 퍼센트 줄었다고 봐야 돼. 지금 중국 사람이 더 많이 와요.
제주의 가치가 무질서에 가려지지 않도록 지금이 바로 함께 바로잡아야 할 때입니다.